지금부터 금마면 구룡마을 대나무 숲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울창한 대나무가 우거져 있는 마을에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꼼꼼한 진검다리가 놓여있습니다. 탐양에 중루범보다 대나무가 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직 개발이 되지 않고 있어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구리용마을 대나무 숲 안내도 현황입니다. 정말로 아름다운 보솔길 같습니다. 여기를 개발해서 우리 익산시의 아주 명품길, 중록은 못지않게 개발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옛날에, 옛날에 사용했던 우물터입니다. 우리 시골에서 세안물에서 물을 기르다가 흙수로 사용했던 그런 모습입니다. 주변에는 대나무가 아주 울창하게 묶어져 있어 시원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 대나무는 굳이 모두가 사유지라서 공영 개발로 하기 위해서는 모두 매입을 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대나무 숲길을 지나가는 모습입니다. 정말로 울창한 대나무가 하늘을 쳐다보고 있습니다.